민정수석을 없애는 게 마치 개혁처럼 보이는 것은 검찰공화국이 되는 겁니다. 민정수석은 검찰을 통제하는 자리인데 그걸 없애버리고 윤석열이 검찰을 사병화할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겁니다. 민정수석들 중에 제대로 된 인간이 없다. 그 문제는 대통령이 그렇게 썼기 때문입니다. 그렇다고 그 자리를 없애버리고 야, 이제 검찰이 앞으로 내 특명사항을 수행해라. 이 나라 꼴이 어떻게 되겠어요? 검찰이 대통령의 사병입니까? 검찰이 대통령의 수하예요? 아닙니다. 완전히 그건 검찰공화국을 만들겠다는 얘기거든요. 민정수석을 없애는 게 마치 개혁처럼 보이는 것은 검찰공화국이 되는 겁니다. 민정수석은 검찰을 통제하는 자리인데 그걸 없애버리고 윤석열이 검찰을 사병화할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겁니다. 민정수석들 중에 제대로 된 인간이 없다. 그 문제는 대통령이 그렇게 썼기 때문입니다. 그렇다고 그 자리를 없애버리고 야, 이제 검찰이 앞으로 내 특명사항을 수행해라. 이 나라 꼴이 어떻게 되겠어요? 검찰이 대통령의 사병입니까? 검찰이 대통령의 수하예요? 아닙니다. 완전히 그건 검찰공화국을 만들겠다는 얘기거든요.